면회만 온다 그러면 그냥 무조건 그냥. 그러니까 우리 주말만 되면은 거기서 다방을 하는 거야. 다방을 하는 거야. 다방을 해가지고 거기서 주말 되면 휴가 나오잖아. 그러면 쪽 빨아먹는 거야. 거기 매상이 좋을까? 여기 매상이 좋을까? 에? 여기가 나? 여기가 나은가? 아니 거기 가서 몸도 팔면 되잖아. 아? 몸이 안 팔린다고? 우리 내 동생이 군대 간 내 동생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 80, 그때는 80 먹은 할머니도 여자로 보인답디다. 그 시기에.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 셋이 가면은, 겁나게, 그렇지. 에이스 아니고, 그렇지. 일단은 깍두기가 제일 잘 팔릴 것이고, 나이가 어린 게, 깜찍하고 그렇게 제일 잘 팔릴 것이고, 두 번째는 너 이제 저탱이가 크니까 네가 두 번째로 잘 팔릴 것이고, 나는 뭘로 들이대지? 나는 가서 장구나 치고 있을란다. 그래서 거기 가서 그냥 <laughs> 저 갑시다. 자, 신나게 또 한번 출발! 큐! 큐! 마지막 한마디 그 말을 나를 사랑한다고 돌아올 당신은 아니지만 진실을 말해줘요. 떠날 때 말없이 떠나가세요. 나를 울리지 말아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조용히 들리는 반고서 당신 그려봅니다. 너무나 짧았던 추억은 잊을 수가 없어요. 떠나간 당신을 야속하지만 후회하지 말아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이라. 아, 장구 들어놓고. 아휴. 임현정의 사랑아 한번 해줄까? 에? 에. 임현정의 사랑아? 임현정의 사랑아. 나는 에? 누가? 아, 임현정의 사랑아 해줄까? 요? 이랬어. 요자를 흘렸어요. 응. 임현정의 사랑아 해줄까? 이랬어. 응. 반말 안 했어요. 응. 그리고 내가 반말하는데 어쩔 건데? 어? 내 나이가 몇인데? 에? 내 나이가 내일 모레 60이요, 60. 응, 60. 어. 분리할 때는 늘리고, 젊은 것들 있을 때는 잘리고, 내 나이는 그런 거요. 자, 에? 37 개띠. 아니 내가 37 개띠 그랬더니 저 들레 저 개 같은 년이 나한테 반말해가지고 안 되겠어. 나보다 나이 어리다고. 그래갖고 나는 그냥 쥐띠로 갈라요. 아무리 내가 개띠라고 해도 믿을 사람 없더라고. 그냥 쥐띠로 갈라네. 47 쥐띠요. 어쩔 것이요. 그래도 다 꾸미고 나가잖아. 그럼 20대들이 쫓아와. 20대들이. 20대들이 쫓아와. 아직까지도. 그래서 내가 가갖고 그냥 excuse me 하면 다 따라와. 그치? 자,
배가 너무 아파요.
생리통 걸렸냐? 배가 왜 아파? 정말이요. 내가 가는데 20대 남자애들이, 20대 후반 남자애들이 나한테 거시기 들어왔었어. 정말이요.
5년 동안 있으면서 제일 웃긴 이야기 했다. <laughs>
개새끼. 자, 가자. 가자. 너, 응.
잊지 마라 내 꽃신랑 가슴 보리고개길 주님의 잡고 물한바가지 애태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가네. 어머니 서로 잊고 살았어. 아, 우리 고개 불필이 꺾어들어 슬픈 곡절은 어머니의 한숨이어서 아이 오지 마라 내 꽃신랑 가슴 보리고개 길 주님의 잡고 물한바가지 애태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가네. 어머니 서로 잊고 살았어. 아, 우리 고개 불필이 꺾어들어 슬픈 곡절은 어머니 한숨이었어. 불필이 꺾어들어 슬픈 곡절은 어머니의 허공이어서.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내 죄영아 첫눈이 내리는 날 홍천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어머니 끝까지 덮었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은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아 너무너무나 기적소리 무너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홍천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어머니 끝까지 덮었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내 여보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아 너무너무나 밤 깊은 홍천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아 너무너무나 밤 깊은 홍천역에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개뿔이나 사랑만 하지 씨발아 줄 줄은 모르네 지랄하고 그냥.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게요. 어머, 아이고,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이렇게 큰 돈을 주시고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 아이고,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주셔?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 감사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아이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고맙습니다. 잠을 못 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월요일날 이럴 때 와야지. 이럴 때 와야지. 많은 날 와봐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 웬일이요. 고맙습니다. 어머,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다 하세요. 우리한테 생명줄이에요. 이런 게. 어머, 또 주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머. 아우, 별 말씀을 하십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10,000원이든 고맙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희가 먹고 살아요. 생명줄인데. 아유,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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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머, 감사합니다. 이런 개새끼야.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나 세상에. 어머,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 올라가. 감사합니다. 아니, 별 말씀을요. 아유, 아까 10,000원 삥 뜯긴 오빠들 갔는가 없어? 10,000원 삥 뜯기고 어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웬일이야. 갔어? 괜히 막 내가 10,000원 삥 뜯기고 갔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예? 아, 밤에나. 예, 예, 예. 낮에는 뽀드리가 나오고 밤에는 이제 버드리가 나와. 예, 예. 왜냐면 버드리가 나 밤낮으로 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낮에는 이제 뽀드리가 나오고 이제 저녁에는 이제 버드리가 양머리 해갖고 이제 나오네. 예? 예, 일하는 쌍둥이야. 하고 낮에는 뽀드리, 밤에는 이제 버드리가 나오고, 양머리 버드리가 나오네. 에? 뭐라고? 어? 어머, 어머. 아이고, 우리 지수님 감사합니다. 에? 연인? 연인? 응. 알겠어요. 여 두 개, 두 개 드려요. 여 두 개. 응. 응, 알고 있어. 내가 그거 모르겠냐. 내가 돈대가리냐, 새끼야. 응, 참. 너무 감사합니다. 응, 아유. 그래도 이런 거 주시니까 힘이 나네. 응. 그래도 우리 또 트레이드 마크니까 우리 또 한번 또 메들리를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 그래야겠지. 들려 너 섰잖아. 섰으니까는 여기 나와서 중간에서 열심히 쳐. 밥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너 낮에 10원 한 장 못 벌었잖아. 그러니까 열심히 해. 그리고 아들의 생각을 잊어버리려면 그냥 열심히 열심히 죽어라 일만 하면 돼. 그러면은 잊어버려. 나도 지금 그러고 있다. 그냥 정신없이 열심히 그 시기 하다 보면 야, 언니 나오세요. 우리 요즘 대세인 끔찍이 언니. 그 시기. 이 창문 이쪽에서 땡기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요즘 우리 아주 우리 꾸러기 팀의 대세입니다. 우리 끔찍이 언니가. 아마 좀 있으면 꾸러기 팀의 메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laughs> 그 앞머리 내리면 더 어려 보여서 앞머리 내리는 거예요?
주름이 많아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아, 주름이 많아가지고.
500원을 넣어놓고 가는 거야.
500원을 준다고요? 언니, 그래도 셋 중에서 500원 들려도 받은 건 언니밖에 없어요. 언니가 그만큼 대단하다는 거야. 얘는 100원도 못 받았어. 언니 그 침질 젤젤 흘리고 추접스럽게.
돈인 줄, 돌멩이인 줄 알았더니 보니까 500원이에요.
그게,
미안해요. 돌멩이 집어넣고 가요.
아, 돌멩이 집어넣고 만들었어? 언니, 그리고 냄비는 앞으로 차야지. 그래야 냄비지. 그렇지. 그 뒤로, 그 옆구리에 차지 말고, 냄비는 앞으로 차야지, 냄비요. 그치. 자. 어제 분명히 끔찍이 언니가 1등 했잖아. 그지? 끔찍이 언니가 1등 했지. 응. 까꿍아, 그니 그거 스트레스 받지 마. 막 몸 안 된다고 막 스트레스 받고 그러지 마. 괜찮아. 그러니까 사람이 타고난 게 있어. 이게 타고난 게 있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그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너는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라. 알았지? 그리고 우리 들레 너년은 잘해야 돼 이년아. 집구석 한번 나갔다 왔으니까 잘해야지 이년아. 그지? 자, 그 옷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난다. 옛날로 돌아온 것 같아. 아유, 자, 가자. 괜찮아. 지가 알아서 틀어주겠지 뭐. 잠시 쉬었다 가면 되지 뭐. 오늘 왜 준비 운동 안 하냐 너는? 준비 운동 하고 해야지. 그렇지. 맨날 하던 것처럼.
기적이 나이 들어 멀리 간다네. 기적이야 잊지 못하 사라지지 마. 언젠가 또 만나겠지. 헤어졌다 또 만난다네. 기적소리 멀어져가네. 내리치는 마지막 밤에 빨리 기적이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 언젠가는 또 만나겠지. 헤어졌다 또 만난다네. 기적소리 멀어져가네. 내리치는 마지막 밤에 멀리 기적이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 이 시원한 수많은 밤을 매일 아침 노력해 안 해요. 얼마나 울었던 거야.
우리 꿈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용기는 빨갛게 내 당신아 이보지 정말 그래 어느 나라 정말 정말 정세 시간 순정을 가져 종방연생이 우레나 하지를 마 다시 이걸 봐. 참을 수가 없도록 내 가슴이 아파요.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 수 없는 사람 혼자 지내 고달픈 이 새끼는 어디면서 아까비에 눈물도 보내리라 나의
야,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야, 다 갖고 와.